머리 어떻게 드릴까요?
이렇게 시스루펌 해주세요.
네, 지금 한, 커트한 지가 한, 한 달 됐어요?
네.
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투블럭이 지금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어요.
네. 네.
근데 그러면 어떤 문제냐면 이런 M자 부분이 더 강해지거든요.
네. 네.
여기는 이제 자르시면 안 돼요. 이 부분은.
음.
여기는 절대로. 그리고 여기 길러주시고 이게 아래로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
음. 그래서요.
큰일이네. 자르면 안 되는데. 밝으신 편이어가지고 라인만 자르고 길이는 조금 뜨는 데만 살짝만 자르고 다운펌 들어갈게요.
음. 음.
그리고 지금은 좀 뒤에 다운펌을 처음 하시는데 여기는 바로 모양 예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누르면 길이가 좀 내려와서 이따가 쉐입을 다시 만들어 드릴게요.
음. 음.
머리 에센스.
네.
음.
목 뒤에 움직이시면은 뒤에 뗄 수 있어가지고 쿠션 이렇게 잡고 뭐 얼굴 기대시고 계시면 조금 편하실 수 있어요. 목 최대한 움직이시면 안 돼요.
네.
조용히 하시는 것 같아요. 많이 들어갔다.
하시고 사무실로 가시고.
이렇게 시간 좀 봐드릴 건데 좀 흐를 수 있어서 자세 이 정도만 유지해주세요.
음.
고개 숙이시면 안 돼요. 시원한 바람은 뒤로 다 넘겨주세요.
음.
네, 요거 쓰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해바라기 그런 씨 추출물이 있어서 지금 파마밖에 안 했는데 모발이 살짝 지금 앞에서 봤을 때는 어둡지만 이제 모발이 살짝 밝아졌어요.
음. 음.
모발이 약해졌다는 뜻이거든요.
음.
그럴 때 요거 에센스 가지고 한 요 정도 다 녹이셔서 이 위에 머리 먼저 이렇게 위에 머리 먼저 충분히 발라주세요.
음.
그리고 앞머리는 손을 한번 이렇게 만져볼래요? 얼마만큼 남아있는지? 거의 없죠.
음.
앞머리 남, 얼마, 이만큼 남았을 때 진짜 조금만. 그리고 아까처럼 이렇게 한번 쥐어서 보세요.
이거까지는 얼마예요?
이렇게 잡아보고 왼쪽 보이시나요?
네.
어, 이렇게 한번 손으로 한번 만져봐봐요. 어, 이렇게 눌려 있으신데 지금 아까 전에 엄청 떴어요.